야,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이제 11월이 다가오네. 22일인가요? 네, 오늘 아침 일찍 이쪽 고양시 원흥지구였습니다. 원흥지 단독주택 있는 쪽이었는데 여기 도로변 쪽에 차량이 댈 수가 없어서 여기는 개구리 주차를 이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경계석이 있어. 그쪽에도 많이 깔려 있죠. 그래서 이쪽에 진입판을 이제 설치하려고요. 주차장 공간이 있는데 여기 피자 스톰이라고 이렇게 여기 오픈하는데 여기 주차 공간이 2대에서 3대 놓아야 되는데 돌 데가 없어서 이제 이쪽 도로변 쪽에다가 설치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도로 쪽에서 차를 못 댑니다. 손님도 차를 댈 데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인도하고 차도가 그래도 넓어요. 그래서 잠시 댈 수 있는 공간이 많거든요. 이게 안 되면은 손님들 매출에도 많은 영향이 있겠죠. 이쪽에 하여튼 한 10년 정도 돼 있는데 한번 이따가 다시 영상 찍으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은, 예, 여기 없으면은 이렇게 저 앞에다가 놓고 그렇게 하면 여기 버스도 많이 다니고 덤프트럭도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지역이에요. 그리고 이런 곳, 좀 화성, 동탄 그런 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시 이따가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넣으세요.